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수유샴푸나이트 둘리입니다. 자, 저같이 평범하게 생긴 이 대한민국의 평균 남자분들은 이 나이트에 놀러 왔을 때 피지컬로는 안 돼요. 얼마나 세상에 잘생긴 남자 많겠습니까? 그럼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먹히냐? 90%가 이 말빨, 요 말빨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간단하게 재미난 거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자, 부킹이 들어와요. 딱 부킹이 딱 들어와요. 자, 그러면 여자분들한테 물어보겠죠. 술 어떤 거 드릴까요? 이것보다는, 자, 보세요. 굵은 거, 긴 거. 자, 저기 취향이 어떻게 되세요? 굵은 거 좋아하세요? 긴 거 좋아하세요? 그러면은 막 얘기하겠죠? 한번 빵 웃겨 드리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, 우리 나이트에 보면은 바나나는 무조건 있습니다. 여러분들 바나나가 왜 있을까요? 먹는 거 아니에요. 바나나는 여자가 들어오는, 여자가 내 오른쪽에 앉냐 왼쪽에 앉냐에 따라 내 바나나를 오른쪽 주머니에 넣어놓냐 왼쪽 주머니에 넣어놓냐의 차이입니다. 자, 오른쪽 주머니에 항상 넣어놓는 거예요. 딱 넣어놓고, 여기 과일 안주에 바나나가 없네? 바나나 드실래요? 주머니에서 딱 꺼내시면 돼요. 크고 실한 거 딱 바나나 준비하시면은 더욱더 재밌게 방 분위기를 살릴 수 있다라는 거 꼭 한번 <laughs> 말씀드리겠습니다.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. 바나나, 그리고 굵은 거, 긴 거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.